엄마 해.
엄마 해? 응.
어. Are you ready?
Yes!
One, two, three, go!
예!
이거 거위. 네.
가을이네.
또이.
또 해?
어.
지연아, 카메라 의식하지 마.
어.
<laughs>
이거 아빠야 올까?
그럴까?
이거.
자.
이거 오다. 어.
지연아, 카메라 의식하지 마.
어.
아니야? 자, 엄마 준비 물어봐줘.
아이, 거의 하지 가자.
응. 물어봐줘. 아, 하나, 둘, 셋. 예!
하지!
예!
거의 가지 가자.
엄마가 해? 엄마가 해?
어, 엄마 해.
Are you ready?
엄마, 엄마.
어, 자, 지연이 여기다 올려.
거의 가지 가자.
그래. 자.
아떼!
예, 화이팅. 다시. 자.
거의 가지 가자.
그래. 자, 하나, one, two, three, 화이팅!
아떼! 거의 가지 엄마 해.
자.
거의 가지 가자. 야떼!
화이팅!
까까기도 어두웠어.
그래도.
이거 어두울까?
그럴까?
싫어.